안녕하세요, 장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자동차를 탈 게 아니라 이건 탈 겁니다. 네, 맞죠. 그때 그 저승버그로 이제 타지 못했던 이제 지하철 탈 겁니다. 자, 일단 지하철역 들어가면 항상 그게 있죠. 카드 찍는 거 역시 있을 줄 알았죠. <laughs> 자, 이제 들어가는 곳으로 찍어야죠. 그렇죠. 자, 역시 지하철 타보는 게 진짜 꿈이 있었는데 진짜 제작자님이 진짜 지하철역을 만들어주셨네요. 운전시티역이네요, 이름이. 운전시티역. 와. 오, 그 운교? 운교도역이네, 다음 역이. 운전시티역이 종착역인가봐요. 오, 열차 안내방송 들어온다. 그 종착역까지 한번 가볼까요, 오늘은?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죄송하지만 여기 앞에 막아져 있는데 한 걸음 물러나 주시자뇨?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오게티 발견. 아닌가? 모르겠다. 막혀있는데 왜 물러나가죠? 여기 막혀있는데 유리로? 아무튼 일단 괜찮아. 나쁘진 않아. 네, 타고요. 운교도요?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저작권 걸릴 수 있어서 코레일이라고 하지 않고 그 K레일이라 했나요?
출입문 닫습니다.
그 케이오레일?
출입문 닫습니다.
케이오레일로 되어 있네요. <laughs> 오, 그래도 잘 만드셨다. 오. 오, 여기가 종착역이라서 이제 반대로 가네. 아까 전에 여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방향으로 왔는데 지금은 이제 종착역이라서 그런가? 앞에 회차선이 있나봐. 여기 제가 보고 있는 방향 지금 거기 회차선이 있나봐. 아무튼 이제 무슨 역인지 보고 이제 바로 다시 타겠습니다. 다음 역이 또 있으면. 와, 진짜 실제 광고판에 붙여놨어. 진짜 아닌가? 어, 근데 햄버거? 이 햄버거는 왠지 실제 광고판일 수도 있어. 오, 진짜 잘 만드셨다.
이번 역은 운교도, 운교도역입니다.
운교도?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오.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와. 근데 운교도요? 운교도요 그 말할 때 어떻게 말한 거지?
Please watch your step.
어떻게 서, 성, 성우가 누구지? 진짜 잘하셨다. 와. 다음 역 있나? 다음 역. 아, 없네. 그럼 여기서 내려야겠다. 여기 두 개밖에 없어? 진짜, 진짜 거기 이번에 진짜 왼쪽으로 갈까?
출입문 닫습니다.
진짜로?
출입문 닫습니다.
보면 알지. 여기 두 개밖에 없다고? <laughs> 과, 설마. 에? 진짜네? 뭐지? 일단 됐어. 종착역이면 됐지 뭐. 여기가 무슨 인천국제공항도 아니고 여기 두 개밖에 없어. 응. 인천국제공항 어? 그 셔틀 트레인도 아니고. 와.
와, 진짜 이거 계단도 진짜 잘 만드셨다. 와, 진짜 지하철을 어떻게 잘 만드셨지? 뭐야, 길이 막혀있는데? 뭐지? 내가 무덤에서 나온 듯 하는 건가? 와, 진짜, 와, 진짜 그 밖으로 나왔어. 근데 여긴 어디지? 여기 어디야? 인천이야, 인천? 여기 옆에는 파리바게뜨가 있고. 와, 아무튼 저는 이제 열차를 타봤고요. 진짜 열- 그 운전시티에 이제 열차가 생긴 건 진짜 처음입니다. 처음 봐요, 저도.